언니는 이미 다른 지역에 투자 계약을 했단다. 지분으로 나눠서 투자하는 방식이란다. 나는 조심스레 물었다. 기획부동산은 아니죠? 주말이면 가까운 교회에서 마음을 내려놓고 가끔은 사람들 속에서 위로를 받는다. 그 중엔 나보다 3살 많은 친한 언니가 있다. 늘 조용하고 차분하던 언니가 요즘은 눈에 띄게 밝아 보였다. 언니, 요즘 좋은 일 있어요? 응, 사실은 내가 소액으로 투자한 곳이 있는데 땅값이 많이 올랐어. 땅이요? 와, 언니 부자네요. 아니야, 소액 투자라 누구나 할 수 있어. 단지 타이밍과 용기가 필요한 건데. 난 운이 좋았어. 사실 남편 몰래 산 건데 진짜 기가 막히게 올랐어. 같이 보러 갈래? 이번 주말에 시간 어때? 괜히 설렜다. 혹시 나도 운 좋게 그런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 싶어서. 주말 언니가 데려간 곳은 서울 대치동의 빌딩숲 한복판이었다. 간판에는 땡땡 경매 중개법인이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다. 부동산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요즘은 경매식으로 물건을 많이 다룬대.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넓은 사무실 안으로 들어서니 칸막이들이 줄지어 있었다. 방송에 나오는 흔한 사무실인데 공간이 꽤 넓었다. 주말이라 직원들은 없고 우리를 기다리는 여자 실장이 있었다. 그녀는 세련된 투피스를 입었어인지 전문가 포스가 물씬하다. 인사를 나누고 곧장 우리는 회의실로 안내받았다. 오늘의 물건은 하남시 초월동입니다. 두툼한 서류 파일을 들고 온 실장은 도시개발 계획에 대해 전문적인 설명을 시작한다. 3기 신도시 개발 이슈로 해당 지역은 판교급으로 급부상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이 아니면 못 잡아요. 언니는 이미 다른 지역에 투자 계약을 했단다. 지분으로 나눠서 투자하는 방식이란다. 나는 조심스레 물었다. 기획부동산은 아니죠? 실장은 씩 웃으며 말했다. 저희는 이 자리에서만 8년 넘게 있어요. 안심하셔도 돼요. 지분도 매도 원하시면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고요. 하지만 결정적으로 토지의 지번을 알려면 가계약금 300만 원을 입금해야 한다는 말에 나는 속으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정보가 유출되면 안 되니까요. 가계약금이 들어오면 그 돈을 모아서 법원 경매를 받는 식이라. 좋은 물건에 대한 권리 분석까지 마친 걸 경쟁자에게 뺏길 수는 없다는 설명이다. 하지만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돈을 줘야 위치를 알려준다는 게 맞는 걸까? 부동산 계약에 대해 잘은 모르지만 아파트 전세 계약할 때도 집을 먼저 보고 마음에 들면 계약하는데 땅을 보지도 않았는데 당장 300만 원을 입금하라고? 동행한 언니는 좋은 기회라고 자기도 돈이 있으면 더 투자하고 싶다고 말한다.
머뭇거리고 망설이는 나를 보더니 실장은 생각해보라며 잠시 자리를 피해준다. 이렇게 좋은 기회가 어디 있어? 같이 부자 되자. 응. 노후에 땅만큼 훌륭한 효자가 어디 있어? 기획부동산이란 걸 인정하고 불법이 아니라는 실장의 말이 머리를 맴돈다. 개발이 본격적으로 되기 전에 선점해야 한다는 언니의 말도 일리가 있다. 하지만 오늘이 아니면 해당 토지의 매매 계약에는 합류할 수 없다는 말과 당장의 입금으로 투자에 합류하라는 말이 당황스럽다. 가계약금 300만 원보단 추후 3천에서 5천만 원의 투자금이 든다는 생각이 내 이성의 끈을 당겼다. 내가 별난 걸까? 잠시 후 실장이 회의실로 들어오자 생각 좀 해볼게요. 나는 멋쩍게 웃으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차를 타고 돌아오는 길 언니는 내 팔을 잡으며 말했다. 이렇게 좋은 기회를 왜 놓치려고 해? 같이 부자 되면 좋을 텐데 나도 투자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시세가 많이 올랐어. 3에서 5천 정도는 남편 몰래 할 수 있잖아. 땅값이 오르고 나면 남편도 잘한 일이라고 좋아라 할 텐데. 자기는 일도 하니까 자금 융통하기엔 더 좋지. 나는 언니의 얼굴을 조용히 바라봤다. 지분 투자와 기획부동산에 대해 더 알아봐야겠다고 생각을 하면서 기획부동산이란 기획된 방식으로 땅을 팔아 수익을 내는 부동산 영업 형태를 말합니다. 겉으로는 정상적인 토지 중개처럼 보이지만 허위가장 광고, 지분 쪼개기, 개발, 호재 조작 등을 통해 비싸게 땅을 팔아넘기는 사기성 영업이 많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또 다른 평범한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